그때 당시 우울증이 굉장히 심했고요. 그리고 무기력증도 심해서 이제 생, 일상생활 자체가 좀 많이 힘들어져서 그래서 좀 방문드리게 됐었습니다. 이제 많이 무너졌던 이제 수면 패턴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무기력해서 하지 않았다던가 그런 것들이 개선돼서 지금은 가장 크지 않나 싶네요. 제가 나이가 많지 않고 이제 상담 선생님께서는 이제 경험이 풍부하시다 보니까 제 상황이나 감정 또는 여러 가지 케이스를 많이 봐오셨다 보니까 그거를 통해서 음, 공감하고 이해해 주시는 게 되게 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같은 나이 또래에게 공감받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 있으면 무엇보다 부모님이 사장인 경우는 더 적잖아요. 첫째로 공감을 받기가 어려운데 이제 선배님들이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공감도 해주실 수 있고 하는 점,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속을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의지가 되는, 제가 스스로 좀 자기 확신을 갖게 해주셨고, 둘째로 제가 궁금하거나 그런 것에 대한 조언, 그리고 제가 느낀 저의 상태들 이런 걸 투명하게 공유를 하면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되니까 <clears throat> 예전부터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탐구를 많이 하긴 했는데 여기 와서 더 많이 자세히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제가 저를 알았으니까, 내 강점이 뭐고 약점이 뭔지를 알았으니까 약점을 최대한 배제하면서 강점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더 가능해진 거죠. 이 모든 과정 자체가 계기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시는데, 예.
네네. 여기서 제가 사실 리스크에 대한 계산이 빨라서 겁이 되게 많아요.
음.
리스크를 지는 걸 되게 피하고 싶어하는 성격이라 제가 그렇다는 걸 알았으니까 리스크가 보여도 질 땐 지고 할 땐 하는 그런 기존과는 달라진 좀 더, 좀 더 용기를 내는 삶을 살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일은 사고가 터지기 전에 수습하는 게 가장 좋고, 이제 건강도 나빠지기 전에 챙기는 게 가장 좋듯이 정신 건강도 건강이니까 나빠지기 전에 가장 챙기는 게 가장 좋다고 보고요. 이상하게 요즘 계속 특별한 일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뭘 하기가 힘들고 하고 싶지도 않고 뭐 의지가 상실되는 이것도 우울증의 초기 증상으로 제가 느꼈고, 그런 게 있으시면은 않았나, 병원이나 이런 상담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좋지 않겠나. 이제 흔히 말하는 무슨 중독, 무슨 중독 같은 게 일찍이 이런 거를 찾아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생기는 것 같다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좀 다들 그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